이 바보요법을 해야 하는 이유부터 말씀드리렵니다. 첫째, 그 간경화는 현대의학에서 전혀 해결하지 못한 부분입니다. 예. 그리고 이것을 함으로 해서 어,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만성질환, 무슨 뭐 고혈압이니 당뇨니, 어, 뭐 지방간, 어, 비만, 어, 아토피 이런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들이 이게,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그 협조만 해주신다면, 집중해 주시면 한 시간 반 후에는 어, 간경화 어, 초기 환자들에게 식이요법이 예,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 저랑 같이 이 학교 다녔던 선생님들도 오셨네요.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저보다 능력이 없으신 분 한 분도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자신감을 갖고 가-, 가셔도 됩니다. 어, 이 책 한번 보실까요? 이 책은 환자들이 십 분이면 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예. 그래서, 어, 십 분 동안만 집중해 주십시오. 그럼 십 분에 한번 훑어보랍니다. 예, 질문 없이. 예. 오늘 한 세 번 정도, 네 번 정도 반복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집중만 해주시면 내일부터는 간경화 환자들에게 식이요법 상당히 가능합니다. 예. 자, 이 페이지. 제 방법은 먹고, 자고, 먹고, 이 네 가지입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임상 예도 이, 이런 걸 잘 해서 좋아하는 분들은 이제 말씀드리랍니다. 예. 간경화 초기라면 딱 세 가지입니다. 복수, 혼수, 식도 정맥류, 병력이 없는 사람. 그리고 이 식이요법은 간경화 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 간경화 초기 환자의 간경화 환자의 팔, 구십 퍼센트가 B형, C형 간염에서 오는 사람들입니다. 이게, 에, 간경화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B 바이러스고 십 퍼센트가 C형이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제 알코올성, 뭐 약물 중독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책에서는 B형을 주로 이제 다루었습니다. 그래서, 에, 간경화를 해결해야 할 이유 중에 하나가 몇 개월, 서너 달, 오륙 개월 이렇게 정상 진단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시간을 놓쳐가지고, 놓쳐가지고 간경화 말기가 된다 할지, 복수, 혼수, 황달, 흑달, 식도정맥류 파열 그런다 할지, 또 그렇지 않고 또 간암으로 진행된다 할지, 이러면 너무너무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그 현대학에서 해결하지 못한 것을 우리 약사님들, 약사 선생님들이 해결해 주신다면 너무나 선한 일을 하신 것입니다. 음. 자, 한 예인데요. 유익현님이라고 이 하도 유명한 분이라 이, 이, 그 네이버 치면 나옵니다. 우리나라 건강방송에 안 나온 방송에 없은 분들 많이 나오신 분입니다. 유익현 씨라고. 삼십 대 초에 비형 간염, 사십 대 초에 간경화, 간경화 말기, 오십 대 초에 간암. 그래서 간암에서 이제 폐 갈비뼈 전이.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예. 여러분 진행할 때요, 빨간 글씨하고 검정 글씨, 굵은 글씨만 봐주십시오. 자, 사 페이지 보시고. 예. 음. 이분이, 어, 어, 그 빨간 글씨, 이제 생각하면 간경화 초기 때 분명 회복할 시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간경화 초기 때 병원 치료와 방법 식이요법 협조로 몇 개월 만에 정상 진단을 받은 분들을 직접 보기도 했습니다. 예. 자, 오 페이지 보실까요? 간경화 초기 때 지금 하고 있는 방법으로 나을 수 있는 것인가? 또 초기가 지나면 중기 말기로 진행되어 복수, 혼수, 식도 정맥 파열이 오는데 그때 명쾌한 해결책이 있는가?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 간암이 올 수 있고 그 간암이 전이암으로 진행되는데 그때는 어떤 해결책이 있는가? 없습니다. 초기 때 해결해야 합니다. 초기 때. 예. 자, 넘겨보실까요? 목차 보시면 이 먹고 식이요법, 자고, 이제 웃고 안 되게 이제 화낸 것이죠. 그리고 이제 싸고에 대해서 이제 나옵니다. 밑에 다섯 사람은 이제 임상 얘기고요. 한번 넘겨보실까요? 예. 팔 페이지. 이 바보요법은 먹고 자고 먹고 자고를 반복하면서 바보가 되어 행복하게 웃고 사는 것입니다. 병이 나으면 행복해진 것이 아니고 행복해지면 병이 낫습니다. 구 페이지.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입니다. 음. 이, 이 스트레스가요, 어, 이제 여러 가지 그 경화 그 원인이 있겠죠. 그렇지만은 가장 큰 원인은 한마디로 말하면 스트레스입니다. 근데 이것이, 에, 미국말이다 보니까 사람을 헷갈리게 만듭니다. 이걸 우리말로 번역하면 쉽게 답이 나오거든요. 이 스트레스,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간경화 왔다. 이 말을 우리말로 번역하면 기분이 나빠서 간경화 왔다 그 말입니다. 그러면 나으려면 기분을 어떻게 합니까? 그렇죠. 얼마나 쉽습니까? 예. 근데 내가 간경화 진단을 받고 별로 기분이 안 좋아. 어떻게 할 것인가? 어. 음, 이것도 간단합니다. 음, 하나님께서 사람한테만 아주 독특한 능력을 주셨습니다. 내가 별로 해피한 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웃을 수 있는 능력을 줬어요. 어. 인정하십니까? 음. 그러니까 성서에 기뻐라 앞에 항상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. 항상. 예. 예. 그러니까 우리한테 그런 능력도 주지 않으면서 그런 말을 하셨다면 그 잘못된 것인데 우리는 그런 독특한 능력이 있습니다. 그러면, 그럼 어떤 반응이 나는가? 그냥 웃으면 내 장기는 내 주인이 진짜로 웃은지 가짜로 웃은지 전혀 눈치를 못 챕니다. 예. 만약 담즙 분비가 잘 됩니다. 예, 이렇게. 예. 근데, 예, 여러분 꼭 여기서 아셔야 할 일은 웃으면, 이 웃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효과의 수천만 배입니다. 그건 제가 경험에서 제가 느꼈습니다. 자, 넘겨보실까요? 음. 이제 식이요법입니다. 십 페이지. 이제 바보죽, 그 다음에 이제 녹즙, 이제 사과주스입니다. 사과주스. 그 다음에 이제 옥수수차, 옥수수 수염차입니다. 엄밀히 말하면 수염차. 어, 영양식은 이제 표고버섯 즙입니다. 국이랑 반찬은, 어, 소금이나 고춧가루 장 치지 않고 된장기로만 이렇게 싱겁게. 예. 자, 넘겨보실까요? 예. 여러분 상담하실 때요, 어, 환자가 원하는 대로, 어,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그 바보죽 쉽게 만들어 먹을 자, 그 자세히 써놨습니다. 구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시도록 하십시오. 예. 그리고, 음, 자, 그리고, 예, 바보죽 먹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. 어, 죽을 써서 먹는 방법이 있고, 사과 주스에 타서, 어, 이렇게, 이렇게 흔들어서 드시는 방법이 있고요. 예, 오 회 내지 팔 회입니다. 조금씩 여러 번. 예. 자, 그리고 이제 십오 페이지. 이 잠입니다. 잠. 잠. 간경화란 피가 간으로 잘 들어가지 못하는 병입니다. 잠자고 있을 때 피가 간에 제일 많이 모입니다. 여러분, 환자하고 상담하실 때 환자 눈높이에 맞추십시오.
간경화란 피가 간으로 잘 들어가지 못하는 병입니다. 이 말을 멋지게 하려면 간경변증이란 혈액이 간장으로 잘 흡수되지 못한 질환입니다. 이렇게 해야 합니다. 근데 그러지 마시고 쉽게 표현하는 방법을 자꾸 자기 능력을 키우십시오. 예. 자, 이제 잠을 많이 자서 좋아진 분 예를 적어놨습니다. 이건 정주영님인데요. 현대그룹 회장 이름입니다. 여자분인데. 예. 근데 저를 딱 한 번 만나가지고 간경화 해결했습니다. 그 당시에 자기 친어머니가 그 간경화 돌아가셨다고 막 울면서 막 불안해하시더라고요. 근데 예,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잤습니다. 열여섯 시간씩. 예. 이렇게 뭐, 뭐 암막 커튼을 치고 이렇게. 예. 음. 오 개월 만에 간, 전 세계로 못 낫는 간경화를 오 개월 만에 해결하신 분입니다. 최근에 제가 이 책 쓰면서 전화해봤더니 아주 건강하시더라고요. 예, 예. 자, 음. 그 다음에 이제 화. 그냥 웃지 않는 것이죠. 여기서 빨간 것이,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, 그러니까 간경화 진단을 받고 좋은 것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. 다 합니다. 뭔가를 좋은 것을 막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여러분 잘 때 좋은 것을 많이 하신 분이 잘 때 딱 한 번 소주를 한잔 한다고 해봅시다. 네, 소주를 한 병 먹고 자. 그러면 낮에 한 것이 무엇입니까? 다 무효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면 아무리 좋은 거 해도 해로운 거 한번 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예. 환자한테 이걸 꼭 입력시켜 주세요. 음. 그래서 그 중에 제일 해로운 것이 이제 화인데, 예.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. 당신이 나하고 이야기하고 약국문을 나가서 누가 뺨을 때리더라도 웃어야 한다. 그래야 당신이 살 수 있다. 이렇게. 예, 예. 음. 예, 자. 그 다음에 이제 싸고. 싸고, 네, 입니다. 예. 음. 싸고. 어, 이, 이건 이제 여러 가지 그 의미가 있는데요. 어, 대장. 어, 커피 한 잔이 대장을 씻어주는 효과도 있지만은, 그 항문 직장, 그 에스엘장에서 문맥을 타고 커피가 갑니다. 간으로. 어, 그래서 그 담즙 분비를 잘 시킵니다. 해독 기능이. 예, 그래서, 어, 커피 한 잔은 돈도 안 들고 힘도 안 들면서 효과는 너무 너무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숯가루. 이것은 우리나라 먹는 숯 딱 하나 나옵니다. 한농제약에서 흑이라고 상품명이. 예. 간경화, 예, 이십 페이지 보실까요? 간경화 초기 진단을 받았을 때, 여러분 간경화는 에머전시가 아닙니다. 응급환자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환자를 차분히 이렇게 시키세요. 이 세, 세 문구, 응급환자가 아닙니다. 차분하게 하십시오. 나을 수 있습니다.
여러분, 간경화 초기는 눈곱마치도 어떤 불안 초절이 없습니다. 잘못된 일이 없고 무조건 되고 뭐 전혀 그런 뭐 위험부담도 없습니다. 뭐 잘 되고, 예. 뭐 선한 일이고, 예. 뭐 이것을 함으로써 다른 이 차적인 것이 많이 좋아집니다. 예. 음, 예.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예. 간경변증이 이분은 이 그 엠비엔 청균수에 나신 분인데 김남아 씨인데, 음, 좀 성격 다혈질이에요. 뒤에 요 임상에 나오는데 전대병원에서 의사 선생님한테 나을 수 있습니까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그, 그 선생님 말씀이 한번 굳은 벽돌 어떻게 다시 흙이 됩니까? 어, 그래서 말하니까 그 앞에 쓰러져 버렸어. 음. 그 이제 그 엠비엔 그 청균수 방송에 나왔습니다. 근데 그날부로 이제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이제 죽을, 이제 죽어가는 거예요. 어. 근데 어떻게 오셨더라고요. 근데 통증이 심해요. 간경화는 통증이 없습니다. 어, 통증이 없는데 그, 아, 그냥 울 정도로 아파요. 울 정도로. 이렇게. 엄살이 아니라 실제로 아프, 아프다는 거예요. 어, 이렇게. 음, 근데, 에, 그 불안한 마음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 담즙분비가 안 되니까. 그래서, 어, 그때 한 열 몇 사람을 적어줬어요. 이렇게. 그러면 멀리까지 막 일일이 찾아다니는 게 다른 사람들 전화만 해보면 안 돼. 이분은 뭐 멀리까지 갔더라고요. 이렇게. 다 확인하고 이제 불안한 마음이 없어지니까 통증이 없어지더랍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십삼 페이지, 예, 이원호님인데, 어, 이분은 작, 어, 작년, 어, 이월 달에 그 화순 그 암 영양병원에서 강의 때 이분을 만났습니다. 이월 달에. 근데 작년 팔월에 정상 진단이 나왔어요. 육 개월 만에. 예, 육 개월 만에 정상 진단 나왔는데, 음, 여기 핵심은 뭐냐면, 육 개월 동안, 어, 이분이 그 이혼한 분이 갖고 그 딸을 혼자 데리고 살더라고요. 그러니까 웃음이 안 나와. 그러니까 이걸 아는 겁니다. 그래서. 예, 이것만 열심히 했고. 어. 그러니까 효과가 없어요. 그리고 사 개월 했는데 효과가 없고 막 통증이 심하게 그거 하지 말아야겠어요. 근데 이 개월 동안 여기 써있는 그대로입니다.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. 하루에 네 시간씩 미친 듯이 웃었더니, 어, 예. 그러니까 이분은 이 개월에서 간경화가 나선 거예요. 예, 이 개월에서. 예, 예. 오늘, 오늘 그 그분, 이분 그, 그 진단서, 이월 달에 한 진단서, 그 육 개월 만에 나온 진단서 가져왔습니다. 이제 한번 또 보시고, 예. 그 간경화는 현대의학에서 간경화 좋아했으면 이런 말을 절대 안 합니다. 안 하고, 어떻게 좋아하는가 확인하냐면, 처음 진단서, 비바이러스, 어, 간경화. 그리고 이제 좋아진 다음에는 그냥 B형 간염. 이게 간경화가 옛날에 있었는데 좋아졌다 이런 표현을 안 씁니다. 예, 야, B형 간염 그러면 이제 거의 좋아진 것입니다. 이렇게. 네. 자, 어, 이십오 페이지. 간경화를 유발하는 간장 질환. 아까 말씀드렸죠. 서두에요. 비바이러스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요. 예, 예. 그래서 이 책에서는 에, C형이나 알코올성 안 다뤘습니다. 그렇게 하십시오. 자, 이십칠 페이지. 간경화 초기 때 꼭 치-, 치료해야 하는 이유. 이유는 첫째로 제일 큰 것이 간암이 옵니다. 음. 제가 그 암 크기가 요 몇 센치가 아니에요. 거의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여러분들 거의가 아니잖아요. 이렇게. 이, 이, 다 여기 거의 아닙니까? 이렇게. 어. 근데 이것이 없어질 때까지 경화는 그대로 있더라고요. 보니까. 그렇게 힘든 겁니다. 간경화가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경화가 오면 별로 겁을 안 내고 암이 오면 이제 이렇게 뭘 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경화 때, 초기 때 해결해야 합니다. 경화 때. 말기로 가면 암보다 훨씬 낫기 힘듭니다. 음. 예. 자. 그리고, 어, 음. 이제 삼십이 페이지 그 임상예입니다. 아까 말했는데요. 그, 요, 요 유익현님은 본명이거든요. 이분은, 어, 하도 유명 분이라 네이버, 유튜브 탁 치면 나옵니다. 이분에 대해서. 예. 아까 말씀드린 삼십 대 초에 간염이 왔고, 사십 대 간경화 초기, 간경화 말기, 오십 대 간암. 근데 이런 사람들을 내가 너무나 많이 보-, 봤기 때문에 간경화 초기 때 해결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너무나 억울해. 예. 그리고 우리, 우리 선생님들이 또 이 관심 가져야 할 일이 다른 데서 해결을 못 해준다는 것이죠. 다른 분야에서. 현대학이나 한의학에서 거의 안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우리는, 어, 양약을 할 수 있고 한약을 할 수 있고 건강식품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직업, 이런 직업은 대한민국의 약사회는 없습니다. 음, 만성 질환을 할 수 있는 최고 직업입니다.